안녕하세요. 혹시 봉봉이라는 음료수를 아시나요? 봉봉을 마실 때 이렇게 알갱이가 잘 나오지 않아 짜증나신 적 없었나요? 그런데 이 봉봉, 이렇게 찌그러뜨리기만 해도 봉봉이 와르르 나온다는 사실 아셨나요? 바로 유체역학을 이용한 방법입니다. 발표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유체의 흐름은 쉽게 층류와 난류로 나뉘어집니다. 층류는 유체 입자들이 부드럽고 평행하게 정렬된 형태로 움직이며 교란이 일어나지 않는 흐름입니다. 반면 난류는 유체 입자들이 불규칙하게 소용돌이 치는 흐름을 보여주며 활발한 교란이 일어납니다. 이러한 활발한 교란들이 유체 사이에 있는 고체 알갱이들의 소용돌이를 일으키고 저희의 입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럼 이 유용한 난류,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난류에 영향을 미치는 데는 레이놀즈 수, 벽난류 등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 두 가지 방향으로 설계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그럼 난류를 만들기 위한 설계에 들어가 볼까요? 레이놀즈 수는 유체의 밀도, 상당지름, 평균 유속, 점도와 관련된 식입니다. 이때 음료가 흐르는 직경, 음료의 밀도, 점도는 고정된 요인입니다. 따라서 저희가 변화시킬 수 있는 값은 바로 속도입니다. 레이놀즈 수가 클수록 난류에 가깝기 때문에 속도를 증가시키는 설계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다음은 벽난류입니다. 이처럼 벽난류는 흐르는 유체가 고체 경계와 접촉될 때 생기는 난류를 의미합니다. 벽난류를 봉봉캔에 적용해보면 찌그러트린 부분에서 고체 경계가 만들어지고 그로 인해 에디가 발생하게 됩니다. 본격적인 실험에 들어가기 앞서 유체역학은 실험적인 데이터가 많기 때문에 합리적인 가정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저희는 다음과 같이 다섯 가지 가정을 했습니다. 캔의 단면적은 배출구의 단면적에 비해 굉장히 넓으므로 캔 내의 유속은 무시할 수 있습니다. 단 배출구의 주변에서 흐름은 존재하며 유속이 존재합니다. 배출구를 통과한 유체의 단면적은 큰 변화가 없이 일정합니다. 캔 안의 음료수의 양은 일정합니다. 음료수는 흐르는 방향으로의 속도 변화가 없는 완전 발달 흐름입니다. 유체가 흐르는 동안 용기 내의 압력은 대기압보다 낮습니다. 자, 그럼 속도를 변화시키고 벽난류를 만드는 실험에 들어가 볼까요? 먼저 구멍의 유무입니다. 구멍이 있을 때와 없을 때의 속도를 베르누이 방정식을 사용해 구해보았습니다. 구멍이 없을 때는 공기의 유입이 배출구로만 이뤄집니다. 이를 베르누이 방정식에 넣고 속도에 관한 식으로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반면 구멍이 있을 때는 공기의 유입이 배출구뿐만이 아니고 구멍을 통해서도 이뤄지기 때문에 유체의 흐름이 방해받지 않습니다. 이를 베르누이 방정식에 적용해보면 다음과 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구멍이 있는 실험군의 속력이 더 빠르고 이에 따라 나오는 알갱이의 수도 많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캔의 기울기입니다. 각도가 영 도일 때, 사십오 도일 때로 나뉘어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앞서 베르누이 방정식을 사용해 구한 결과 영 도에서의 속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반면 이렇게 사십오 도 기울어진 캔의 속도는 이 값에 코사인 값을 곱한 다음 식이 완성됩니다. 따라서 세타 값이 작을수록 속력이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십오 도로 기울인 실험군의 유체 속력이 더 느리고 알갱이가 더 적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외압의 유무입니다. 다음과 같이 외압이 있을 때는 외압이 없을 때보다 유체의 속도가 더 빠릅니다.
캔을 구겨 압력을 준 실험군의 유체 속력이 더 빠르고 알갱이가 훨씬 더 잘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벽난류입니다. 앞서 설명했듯이 배출구 입구 쪽에서 캔을 구부려 고체 경계를 만들어주고 유체가 고체 경계와 접촉할 때 바로 입구에서 vortex zone을 형성하여 난류가 발생되는 원리입니다.
캔의 입구에서 벽난류를 만든 실험군이 알갱이의 수가 훨씬 잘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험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외압이 있을 때, 구멍이 있을 때, 기울기가 작을 때 순으로 알맹이가 잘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봉봉 마스터가 되기 위해 유체역학을 탐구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